오늘은 제가 땅에서 그리고 질퍽질퍽한 땅에서 스윙을 한번 어프로치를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물이 껴있는 어프로치 샷입니다. 이럴 때는 쉽게 말해서 진흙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무엇으로 하냐면 바운스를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이 클럽 헤드의 바운스를 활용하셔야 되는데, 보통 클럽 헤드의 바운스는 8도에서 14도 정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내용은 요 리딩 엣지 부분이 공에서 지면이랑 공이랑 너무 떠 있으면 안 되십니다. 약간 지면 쪽으로 이렇게 내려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럽 헤드가 지면으로 약간 내린 다음, 이때 중요한 거는 채를 짧게 잡으신 다음에 스윙을 하셔야 되고요. 스윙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시면은 아주 좋은 샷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바운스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바운스와 그리고 리딩 엣지, 뾰족한 부분이 리딩 엣지인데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됩니다. 지면에서 물이 껴 있는 땅, 즉 다시 말해서 맨 땅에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나, 이 바운스 면을 그대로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대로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고수가 되려면 자, 이런 땅에서 실수를 하면 안 되십니다. 준비되셨죠, 여러분? 자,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여러분 맨 땅에서의 이 고수가 되는데요. 자, 카메라맨 여기서 밑에 땅바닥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 물이 축축합니다. 이게 축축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축축해요. 이런 땅에서 어떻게 스윙을 하시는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곰곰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바운스 면을 최대한 지면이랑 평탄하게 맞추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윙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스윙을 하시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은 샷이 나옵니다. 여러분 탑핑과 그리고 뒷땅을 줄여 주셔야 합니다. 좋아요, 구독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방송 보시고 이거 꼭 따라 하십시오. 자, 다시 설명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바운스 면이랑 지면이랑은 일직선이 되게끔 하셔야지 뒷땅을 발생을 줄입니다. 여러분, 맨땅, 물이 껴있는 땅에서는 탈출한다는 개념으로 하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진행하시고 여러분들도 멋진 골퍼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전프로TV였습니다.